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오늘은 백스윙에서 정말 안 좋은 동작, 손이 휙 돌아가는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이 동작을 하면은 골프 스윙이 정말 안 좋아지는데요. 이 동작을 알면서도 쉽게 교정되지 않죠. 우린 똑바로 빼야 되는데 그냥 휙 안쪽으로 빠진답니다. 그래서 클럽이나 우산을 들고 옆구리의 그립 부분을 대어줍니다. 그리고 함께 돌아가는데요. 자, 테이크백처럼 함께 돌아간 다음 돌아가고 그립이 허벅지를 스치면서 코킹. 함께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고 스치면서 여기서 띄어지면 안 됩니다. 띄어지면 또 돌아가죠. 스치면서 그립이 허벅지를 스치면서 그대로 올려주면은 손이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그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립 끝이 나는 계속 허벅지를 스친다는 마음. 그리고 샷. 참 좋지 않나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 자, 우리의 문제는 손이 돌아가는 거니까 손을 먼저 스타트를 해주면 그럼 손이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자, 손을 먼저 스타트하고 갑니다. 손을 스타트하고 스타트하고 샷. 헤드 놔두고 손이 먼저 샷. 이렇게 된다면 클럽 헤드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